주님과 동행하는 매일 기도. 오늘의 기도, 훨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십니다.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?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. 마가복음 8장 29절. 주님은 제게 생명을 주시고자 하는데 저는 주님께 더 나은 환경과 더 뛰어난 능력, 더 괜찮은 조건을 구합니다. 이렇게 예수님을 알지 못하니 본질은 놓치고 본질에서 멀어진 것만 붙잡습니다. 그래서 신앙생활이 복잡하고 힘들기만 합니다. 주님, 제게 말씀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에게 전해 듣지 말고 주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 원합니다. 2000년 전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양육하신 예수님을 오늘 만나길 소망합니다. 내가 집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실 최선의, 최상의, 최고의 주님을 믿고 기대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.